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된 것이 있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겁니다. 이전에 살았던 모든 인생, 죄악된 모습들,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다 벗어던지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누구를 위해 살지 않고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입니까? 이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는 우리 부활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새로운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으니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부활주일 설교 제목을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사는 삶 이렇게 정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부활을 경험한 상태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의 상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잘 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을 다루는 그 흐름 속에서 나왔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근거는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됐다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은 뭐가 다르냐? 우리가 부활을 경험한 사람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오 장 십팔 절 이어지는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만 알고 있는데 이 말씀은 부활하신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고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어떻게 했다고요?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뭘 줬어요? 그렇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이걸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우리가 부활의 새 생명을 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삶이 된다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은 사람이란 뜻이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받아 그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사는 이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은 무슨 삶이라고요? 왜 이렇게 뒤로 갈수록 작아져요? 똑같이 해야지. 따라합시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며 사는 삶이다. 아멘입니까? 이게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부활을 기뻐하고 또 부활에 걸맞는 삶을 산다고 할 때 반드시 우리들은 화목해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전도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는 것이 부활을 경험한 우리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 때 우리 직장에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역할을 해야 되겠죠. 여러 부분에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직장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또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저렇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그 화목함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이에요. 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족들 구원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평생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을 기도한 끝에 가족을 구원하는 경우도 있고, 또 부모님을 위해 평생 기도했는데 마지막 정말 임종하시기 전에 병상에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경우도 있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인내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끝까지 화목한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을 얻는 것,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 중요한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화목한 예배의 모습이 회복되는 것. 저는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의 가장 첫 번째 바뀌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초신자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시잖아요. 얼굴 좀 피세요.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어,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이렇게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난 것 모양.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아마 이 자리에는 오래 신앙생활한 분도 계시지만 예수님 안, 알지도 못하고 초신자로 와 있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예배를 드려보지 않은 아마 처음 등록하신 분도 계실 것인데, 우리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향기롭고 아름다운 예배자의 모습이 돼야 그분들이 볼 때, 아, 나도 예수님 믿고 싶다. 아, 나도 뭔가 있는데 이 뭔가를 나도 발견하고 싶다. 하나님 믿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하나님과 화목한 예배를 드리는 삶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줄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이 예배 자리에 초청되어 온 초신자들이, 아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 나도 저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구나, 그런 마음이 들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을 이끄는 예배, 영혼을 이끌 수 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예배의 회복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또 하나님을 화목하게 만드는 이 영적인 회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과 더 화목해지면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영혼도 살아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예배의 그 화목함 가운데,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 가운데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자가 되어질 때 여러분의 가정도 변하고 여러분의 직장도 변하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모든 공동체들이 변화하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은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보다 예배를 견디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예배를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견디고 계십니까? 아휴, 이거 언제 끝나지? 왜 이렇게 길어? 이러면서 예배를 견뎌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면 시간이 어떻게 돼요? 빨리 가요. 언제 이렇게 시간이 갔어? 벌써 한 시간이 갔네. 벌써 이렇게 내가 별로 얘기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었는데, 만나기 싫은 사람과 만나면 어때요? 일 분이 그냥 한 시간 같고. 여러분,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오셨죠? 아멘입니까? 인상 좀 피세요. <laughs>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예배를 견디는 사람이 많은 예배가 어찌 하나님 영광 받을 예배이며, 그 예배 드리는 견디는 어쩔 수 없이 온몸을 비틀면서 견뎌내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보는 사람들이 나도 저렇게 사-, 예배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 그 모습을 보고 나는 교회 안 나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특별히 오늘 부활주일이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고 사모하며 주의 전에 나왔을 때 우리가 정말 감격해서 찬양을 드리고 가사 하나하나를 정말 곱씹어서 올려드리고 기도를 해도 정말 간절한 기도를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모습을 볼 때 아마 초신자들은 아, 정말 뭐가 있구나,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게 뭐가 다르구나, 아마 그렇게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삶을 올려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고등학생 소녀가 그 반 친구의 지속적인 한 육 개월 이상 계속 이렇게 교회 초청을 얘기를 듣고서 육 개월 육 개월 버티다가 그 친구의 끊임없는 공략에 의해서 교회를 한번 나가야겠다. 그리고 교회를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주일날 처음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예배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보내고 그 다음날 월요일날 학교 가서 친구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 편지를 쓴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어제 너희 교회에 갔었어. 비록 네가 나를 단 한 번 초대했지만 너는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을 진심으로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간 거야. 나는 네 옆에 앉으려고 너를 찾았지만 너는 없었어. 그래서 나는 맨 뒷줄에 앉으려 했는데 그 줄은 꽉 차서 앉을 수가 없었지. 항상 뒷줄 먼저 찬다는 게 문제예요. 앞, 앞자리부터 앉으세요. 새신자가 오면 뒷줄에 앉고 싶지 잘 모르는데, 근데 뒷줄부터 앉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뒷줄에 앉으려고 했는데 그 줄은 꽉 차서 앉을 수가 없었지. 그때 안내하시는 분이 오셔서 나를 맨 앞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앞으로 나아가는 나는 마치 행진하고 있는 것 같았어. 곧 예배는 시작되었고 성도들은 내가 모르는 찬송가를 불렀어. 나는 따라서 흉내 내려고 노력했고 노래하는 척했지만 결국은 그 찬송을 못했지 뭐야. 그런데 나는 성도들 중에 몇몇 사람들이 찬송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놀랐어. 한숨과 하품을 하면서 그들은 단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고 내가 학교에서 좋다고 여기던 몇 명의 아이들은 서로 속삭이고 있었으며 또 어떤 사람은 킥킥대고 웃고 있었어. 나는 너희 교회가 그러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 목사님의 설교는 좋았지만 성가대원 몇 명은 그런 것 같지가 않았어. 피곤해 보였고 지겨운 표정이었으며 어떤 사람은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 중 한 사람에게 계속 딴짓을 하고 있었어. 성가대, 성가대.
초신자는 예배를 몰라요. 찬송도 모르고 기도하는 것도 모르고 설교 말씀도 잘 안 들리니까 뭘 할 수밖에 없어요? 예배 드리는 사람을 볼 수밖에 없어요. 예배 드리는 사람을 볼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계속 얘기합니다. 목사님의, 목사님은 신앙의 확신에 대해 설교하셨는데 그 말씀이 내게 와 닿았기에 예배가 끝나면 이것에 대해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 하지만 축도가 끝난과 동시에 이 모든 생각은 사라졌어. 나는 옆에 있던 사람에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으나 그들은 진심으로 답례하는 것 같지 않았어. 나는 그 말씀에 대해서 토론할 친구를 찾았지만 그들은 새로운 화제거리를 이야기하느라 정신이 없었어. 한 소녀와 잠시 이야기를 했으나 곧 인파에 휩쓸려 우리들의 대화는 중단되었어. 우리 부모님은 교회에 다니시지 않지만 나는 사랑이 있는 모임에 참여해 보려고 어제 혼자 교회에 갔던 거야. 그곳을 떠날 때 교회의 입구에 있는 게시판을 보니 사랑이 넘치는 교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라고 쓰여 있었어. 그러나 나는 다시는 교회에 가지 않을 거야. 미안해. 이렇게 글을 쓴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 지겨워하고 있고 하품하고 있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격하는 그 모습이 없는데 멍한 눈으로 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으로 딴짓하는 그런 모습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데 어찌 초신자가 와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 교회에 다녀야겠다, 나도 예수님 믿어야겠다, 그렇게 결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한 상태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회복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바로 모든 사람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 되어지고 화목하게 하는 모범이 되어지고, 우리 모습 때문에 나도 저렇게 기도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찬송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예배하고 싶다, 나도 그 뭔가를 발견하고 싶다, 나도 하나님 만나고 싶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참 예배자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부활주일, 우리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 화목하게 하는 직분, 하나님과 화목한 참 예배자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삽시다. 화목의 직분 잘 감당합시다. 참 예배자가 됩시다. 할렐루야.